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생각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금융시장을 뒤흔든 트럼프 대통령의 고율 관세 발표와 그 여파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고율 관세 발표, 이 한방이 전 세계 금융시장에 충격파를 던졌습니다. 한국 증시는 코스피200 지수가 5% 넘게 급락하면서 매도 사이드카까지 발동됐어요. 미국 시장도 상황이 심각합니다. 다우존스 선물 4% 하락, S&P 500과 나스닥 100 선물도 각각 4% 빠졌어요. 오늘 밤 10시 30분 뉴욕 증시 개장이면 이 충격이 더 확산될 가능성도 보입니다. 비트코인은 78,000달러대까지 밀렸고 이더리움 등 주요 코인들도 일제히 하락세입니다. 이제 모두의 시선은 트럼프 대통령이 다음에 뭐라고 할지에 쏠려 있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트럼프는 오늘 두 가지 공개 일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오전 11시 서울 시간으로 내일 새벽 0시 LA 다저스 야구팀을 백악관에 초청하는 행사입니다. 두 번째, 서울 시간 8일 새벽 3시 30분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와의 공동 기자회견입니다. 관세가 핵심 이슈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언제든지 트럼프의 트루스쇼셜 계정에서 깜짝 발언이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 실시간 체크가 필요합니다. 골드만삭스는 미국이 12개월 내 경기 침체에 빠질 확률을 35%에서 45%로 상향했어요. 미 연준이 5월부터 금리 인하를 시작할 거라는 전망과 함께 실제 침체가 오면 내년에 금리를 200bp% 내릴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관세 전쟁이 경제에 미치는 압박이 커지면서 유동성 확대가 필요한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 걸까요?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CEO는 충격적인 진단을 내놨습니다. 비트코인 강세 사이클이 이미 끝났다는 거예요. 돈은 들어오는데 가격이 안 오르는 전형적인 약세 신호라는 거죠. 그는 매도 압력이 줄어도 반등까지 최소 6개월은 걸린다고 봤어요. 비트코인 투자자들 마음 단단히 먹어야 할 타이밍인가요? 중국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맞서기 위해 경기 부양책 가속화를 논의 중이라고 하네요. 각국이 유동성을 풀면서 대응에 나설 가능성이 커지고 있죠. 지금 급락하는 시장, 누군가는 팔고 있지만 누군가는 기회로 보고 사고 있을 겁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5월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될까요? 비트코인은 어디까지 떨어질까요? 이 모든 건 관세 전쟁의 향방과 각국의 유동성 정책에 달려 있습니다. 투자 심리가 워낙 약해진 상황이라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세력 말고는 알기 어렵습니다. 작은 이슈에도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 개인 투자자는 소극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겠어요. 특히 선물 같은 고위험 투자, 지금은 피하는 게 현명합니다. 경기가 회복될 때까지 위험을 줄이고 버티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론 역사적으로 폭락과 고통의 시기 후엔 큰 상승이 따라왔던 경우도 많았죠. 여러분 모두 이번 위기를 잘 넘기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코인 생각과 함께 즐거운 봄 맞이하시길 기원할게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